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은혜 주시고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안전한 하루, 건강한 하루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또 일부 지역에서는 눈 피해로 많은 피해를 본 가정들, 가옥들, 차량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더 큰 긍휼과 은혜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보다 더 안전한 나라, 보다 더 행복한 나라, 하나님 은혜가 늘 넘치는 이 땅 대한민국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특별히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은혜가 있었기에, 주님이 주신 능력이 있었기에 승리하는 모습, 우리 모두의 모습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디자인하신 복된 하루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시편 사십사 편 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어제 과거에 함께 하신 하나님, 그래서 팔 절에서 나는 하나님을 자랑할 것이고 하나님을 영원히 감사할 것입니다. 그런 결론으로 팔 절을 마쳤어요. 그죠?
근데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지금도 어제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리라 믿었는데 오늘이라는 현실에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마이너스 은혜라고 그럴까요? 어제도 뭐 눈길에서 뭐, 이, 뭐 조금 위기, 위경에 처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하나님이 나 이렇게 보호해 주지 않는가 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게 오늘 이제 구 절 말씀이에요. 나는 과거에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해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승리할 것이고 또 주의 이름을 종일토록 자랑할 것이고 영원히 감사한다고 했는데 지금 현실은 뭔가 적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있고 핍박자들에게 핍박당하고 있는 현실. 하나님 이거는 좀 해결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 말이거든요. 자, 구 절 보십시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했고 난 하나님께 감사하기로 했고 나는 내가 주의 이름을 의지해서 주의 이름으로 적들도 무르고 승리하리라 결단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마치 버린 것처럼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아서 우리가 전쟁에 나가서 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뭐 이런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말씀에도 우리에게 항상 형통한 길만 주지 않는다. 그죠? 어떨 때는 곤고한 일이 생긴다. 그럼 형통한 일이 생길 때는 기뻐하고 곤고한 일이 생길 때는 왜 이 일이 일어났을까 한번 생각해봐라. 이것이 말씀이에요. 그죠? 우리가 잘못 하나님을 오해하기를 하나님 무조건 우리를 지켜주시고 무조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무조건 우리 편이 되어서 항상 우리는 승리 행진만 하게 할 것이다. 근데 우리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제가 뭐 자세한 통계나 이런 자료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제도 눈이 많이 왔어요. 그 분명히 그 차가 부서진 사람이나 뭐 다친 사람이나 이 사람 중에 예수 믿는 사람도 있을 거거든요. 그럼 그건 우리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마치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서 승리하게 우리가 적들에게 패하게도 하신 하나님. 그럼 이럴 때 이제 뭐 하라는 거예요? 곤고한 일이 생겼냐? 이 일이 왜 생겼다고 생각하느냐라고 우리는 한번 정직하게 바라봐야 되고, 그죠? 제가 그랬잖아요. 어떤 모든 질병이 하나님이 징계는 아니지만 당사자는 모든 뿌리를 죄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나의 죄를 회개하고 또 내가 혹시 살피지 못한 것이 있는지 살펴나갈 때 하나님의 그 질병도 고치신다고 그래서, 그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런 일을 접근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찬양하기로 결단하고 이렇게 감사하기로 결단하고 이렇게 내가 말씀 안 있기로 결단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그게 또 다른 원망과 불평이 되면은 오히려 그 어둠의 밤은 또 문제의 어떤 터널은 끝나지 않을 수 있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잘 선택해야 되는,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한 것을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에 의해서 돌아서게 했다는, 대적에 패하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진해 나가, 어제 전진해서 우리가 원수들을 발로 밟을 것입니다 했잖아요. 근데 오히려 대적에서 쫓겨나서 도망가는 신세가 되게 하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들을 위해서 우리 물건도 탈취해 가는데, 심지어 우리들에게 귀한 물건도 가져가고 우리들 아이들까지 납치해가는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까? 이, 이걸 갖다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 말이죠. 자, 십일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기도 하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시기도 하고, 이게 사실상 이스라엘 역사에서 일어났던 일이잖아요. 그죠? 최종적으로 비씨 칠백이십이 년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비씨 오백팔십 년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도 뭐 애굽 군대가 쳐들어와 가지고 뭐 이렇게 물건을 약탈해 간다든지 그런 어떤 불행한 일들이 일어났거든요. 이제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 믿는 백성이고 그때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요단강물을 가르시고 그렇게 승리케 하신 하나님이 왜 지금은 우리로 이렇게 패하게 하십니까? 당연히 의문은 들 수 있죠. 저는 이때 어떻게 하자고요? 우리들이 혹시 불순종이나 우리들이 죄가 무엇인지를 살펴나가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가는 것이 바른 자세라는 것이요. 주께서 주의 백성을 마치 헐값으로 파시는 것처럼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는데 그들을 판 값으로 하나님 앞에 이익됨이 없지 않습니까? 이거는 시편 기자가 생각할 때 이 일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이 말이죠. 적들이, 적들이 와가지고 우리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해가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포로로 잡아갔다 하면서 적들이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저들이 섬기는 신 여호와보다 강하기 때문에 이겼다고 그렇게 자랑하지 않겠습니까? 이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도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일을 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십니까? 이 말이거든요. 그렇게 말할 수는 있죠. 그죠? 우리 모두 그죠? 어, 우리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은 차원에서 하나님 일하시니까 그 마이너스 은혜를 통해서도 하나님 뭔가 선이 되게 하신다는 그것까지 이해하면은 이것조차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것조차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일으킨 파도입니다. 주님이 일으킨 물결입니다. 주님이 이 문제도 허락하셨습니다 하면은 오히려 문제는 쉽게 풀어지겠죠. 자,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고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사하고 조롱하고 너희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 하나님보다 우리 신이 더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에서 이겼다. 이렇게 조롱하고 조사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좀 참 못마땅하죠. 그죠? 우리들도 우리들이 생활, 생활, 이 세상에서 살 때 좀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열심히 새벽기도하고 열심히 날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데 새벽기도 나오다가 뭐 이상한 교통사고를 당하는 일도 있잖아요. 그죠? 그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만이 아시는 뭔가 정답이 있겠죠. 그죠? 십사 절 주께서 우리를 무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고 민족 중에 머리를 흔들게 당하게. 저들이 어, 저들이 왜 저래, 저들이 왜 저래, 하나님 백성이라며 저들이 강에 홍해 바다를 갈랐다는데 요단강을 갈랐다는데 저들이 신이 죽었는가, 뭐 그렇게 조롱할 수도 있겠죠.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고 있으니 하나님 이거 보이지 않습니까? 이 말이죠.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에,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들 때문에 내가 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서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지금 당하고 있는 일을 이해할 수 없어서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올려. 우리도 그럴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차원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아프면 아프다고 말하시고, 뭔가 여러분들이 속상하면 속상하다고 말하시고, 하나님 사람하고는 싸우지 말고, 사람하고는 다투지 말고, 사람하고는 갈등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마음을 쏟아내는 것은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쏟아내고 쏟아내고 쏟아내면 그 기도 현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이 그 영혼을 만져주셔서 결국 그렇게 고통을 호소하다가 그렇게 탄식하고 한탄하다가 때론 눈물 짓다가 그 기도의 현장을 나갈 때는 기쁨으로 찬양과 감사로 나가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프면 아픈 대로, 여러분이 상한 마음이 있으면 상한 마음인 대로, 억울하면 억울한 대로 하나님 앞에는 나와서 구하십시오. 그것도 짧게 구하지 마시고 좀 길게 구해 보십시오. 짧게 구하면 상한 마음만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또 그 하나님 앞에 물러가면 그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거든요. 여러분 있는 것을 길게 구하다가 그렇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은 여러분 마음을 기도 현장에서 하나님 만져주세요. 그래서 탄식하다가 때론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말할 수 있다가도, 아, 아니네요. 하나님 알았어요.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어제 나왔죠. 종일토록 나는 하나님을 자랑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그 팔 절의 고백을 하고 기도의 현장에서 나가게 하시는 분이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이란 것이죠. 그죠? 그래서 기도 현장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믿어라. 기도 현장에서 일어나는 우리들의 영혼육을 만져주심을 믿어라. 마침내 춤추며 댄싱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세상으로 나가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 일하시는 모습이에요.
자, 십칠 절부터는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이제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십칠 절 고백 보세요. 이런 일이 임해도 하나님 앞에는 호소는 하지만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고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않는 것, 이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죠? 우리 마음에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고 우리가 엇길로 간다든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길로 가면 그 사람은 진짜 징계를 당하고 진짜 어두운 밤의 터널을 지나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이 십칠 절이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거든요. 이런 일이 있어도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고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에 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서고 순종의 자리에 서겠습니다는 결단, 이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어떤 사람들은 낙심하고 좌절하다 보면은 어떻게 좀 삐딱하게 갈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하나님 앞에 잘못 멀리 떠나서 이상한 여행을 할 수 있으니 빨리 스톱하고 저 결단, 이런 일이 있어도 우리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나도 나는 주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않을 것입니다. 이 결단은 우리가 꼭 가져야 되는 결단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팔 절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도 우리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는 것. 이거 우리가 꼭 해야 되고, 그죠? 그런데 자 보십시오. 저렇게 했는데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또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우리들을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막 전에 이럴 때 막 하나님 앞에 열심히 새벽 제단 쌓고 나름대로 열심히 순종도 하려고 그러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찾아서 하는데 그 밤이 끝나지 않고 어둠의 터널이 계속 지속되는 것 같은 느낌일 때 있거든요. 그때도 어떻게 한다고? 십칠 절과 십팔 절의 결단은 계속 이어진다. 우리는 주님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언약을 지킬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위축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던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낙심 좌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침내 그분이 나타나서 우리를 그 위기에서 건질 때까지 나는 기도 현장에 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일이에요. 자, 보십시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저렇게 결단하는데도 주님은 우리를 성냥이 처소에 밀어넣은 것 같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신 것 같처럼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지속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좀 신앙생활도 좀 길게 봐야 됩니다. 내가 기도 좀 했다고 당장 어떤 문제가 다 일어나고 내가 기도 좀 했다 당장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초신자 때는 그럴 수 있어요. 이제 막 예수님 믿기 시작할 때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렇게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신앙 연륜이 되면은 하나님이 좀 길게 시간을 가지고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다듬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말씀의 정답을 가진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뤄가심을 우리가 알게 될. 분명히 십칠 절과 십팔 절쯤 우리는 이렇게 했습니다 하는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성냥이 처소에 밀어넣으신 것 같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신 것 같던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어쩌면 흔히들 그러잖아요.
나는 지하 한 이 층까지 내려가면 이제 다 내려왔다 싶은데 아니다, 지하 칠 층도 있다. 뭐 이런 음성 들었다는 간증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킬 때는 하나님이 내려가란 곳까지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지 그 밑바닥을 치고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죠? 안 내려가려고 자꾸 발버둥 치니까 내가 힘든 거거든요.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뭔가 계획하신 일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주님이 행하셨습니다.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지하 삼 층에서도 사 층에서도 주님을 기뻐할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할 것입니다. 잠잠히 참아 기다릴 것입니다. 이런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자, 이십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 이런 일이 일어나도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끝까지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서고 마음이 위축되지 않고 하늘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우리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이름을 붙들고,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내가 다른 데 우리들 머리를 조아리거나 그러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 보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니까 이 말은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이 말이죠. 그죠? 그렇게 우리가 저 이십일 절처럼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겨도 끝까지 바른 길 가면서 하나님 다 보셨죠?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이제 하나님이 때에 저를 회복시키셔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않아요. 우리가 혹시 잘못한 거 있으면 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다 알아냈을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도 신실한 우리 고핫 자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막 봉사자들은 그래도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기는 우리는 이 하나님 기뻐하신 자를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하는 이 고백, 이것이 오늘 이 새벽에 예배하는 우리들이 고백이 돼야 되겠죠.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까지 다 아시니 우리들이 뭐, 제가 얼마 전에도 그 말씀했잖아요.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우리를 변호하신 하나님께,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께 당당히 하나님 재판하십시오라고 말할 정도가 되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나름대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리에 서려고 노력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자기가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만일 내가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에 서서 그렇게 재판하시면 나를 재판하십시오 하면 하나님 징계의 채찍이 내리지죠. 하나님이 어찌 나를 변호하겠어요. 그죠? 어찌 나를 건져주겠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고핫 자손은, 고핫 자손은 하나님 말씀법에 의치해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에 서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른 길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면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주의 말씀을 떠나지 않습니다. 계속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고 있습니다. 마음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 보시는 주의 마음의 비밀까지도 아시는 주님 아시죠? 이 말이죠. 아시죠? 이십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이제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 이제 이 고핫 자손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핍박받고 어려움 당한다고 해석했다는 거예요. 주를 위하여 우리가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 핍박받는다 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내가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직장 생활이나 여러분이 사회생활 할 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괴롭히는 거는 그건 맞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 우리 주님이 뭐라고 했죠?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상이 큽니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 자녀답게 바르게 걸어가는 증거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거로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해라. 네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입증받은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대로 바로 이 고핫 자손은 우리가 경건하고 살려고 하니, 하나님 편에 서려고 하니 이런 핍박이 있는 것, 그거는 제가 이해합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토산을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하나님 그래도 이 고통 너무 힘드니까 이제 하나님 깨어나셔서 주무시지 마. 마치 하나님이 일을 안 하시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니까 하나님 마치 잠자는 것처럼 그렇게 이 시편 기자는 표현에 빨리 일어나셔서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우리를 위하여 그 주의 의로운 팔로, 주의 능력의 팔로, 주님의 영광의 해눈으로 나타나 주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저 이십삼 절부터 이 기도는 또 우리 기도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있는 사실대로는 고하되 하나님 그래도 나는 말씀의 법의 자리에 서겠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에 서겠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참잠하고 말하지 않아서 내가 많이 힘들지만 하나님 이제 모든 우리 마음의 비밀까지도 아신 하나님이 나를 살피셨다면 이제는 일어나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우린 기도할 수 있어요. 바로 그래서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죠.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 고난과 압제를 잊으신 것처럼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잊어버린 백성처럼 이렇게 대우하십니까? 그런데 알고 보면 하나님에는 큰 그림이 있다. 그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이 모든 부정적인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닌 것 같은 이 마이너스 은혜 상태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까지도 우리 믿어드려야 되겠죠.
지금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어서 너무나 고통당하고 있는 거 주님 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제는 일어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이제는 일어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주셔서 우리가 서야 될 그 하나님 기뻐하신 그 자리로 올라가게 하소서. 당연히 기도할 수 있죠. 이십육 절입니다. 일어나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어제도 그랬잖아요. 하나님 스스로 기뻐하셔서 은혜를 베푸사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지금까지 이렇게 일해오신 그 언약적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해서 도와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우리들 일상에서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일들이 자꾸 일어나서 자꾸 나를 때리는 것 같고 자꾸 나를 어려운 지경을 밀어넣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하나님은 일하심을 우리 한번 믿어드리자. 그죠? 믿어드리자. 그리고 혹이라도 내가 이런 일을 통하여 내가 뭔가 나의 죄나 나의 불순종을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이다, 그거 빨리 찾아내야 되죠. 그죠? 그것이 아니라면 인내하면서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믿음의 주를 바라보고 묵묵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 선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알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일이 오늘의 삶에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잠잠히 참아 기다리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만 바라보고 오늘도 순종의 현장에서, 기도의 현장에서 주님과 동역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그 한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연약한 부분마다 기름 부어주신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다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과 이 땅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이 일어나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구하며 해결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아직 해결되지 않아도 주님을 신뢰함으로 춤추며 기도 현장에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